집에서 즐기는 반신욕, 이동식 욕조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. 조립 없이 간편하게 설치하고 힐링하세요. 예쁜 디자인의 욕조들을 만나보세요. 5위입니다. 예쁜 욕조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생활의 지혜 무조립 접이식 반신욕 욕조가 84% 파격 할인. 지금 바로 19,800원에 득템하세요. 편안한 반신욕을 즐기며 힐링하세요. 4위입니다. 예쁜 욕조, 퍼스파 1인용 이동식 욕조가 할인 중이에요. 국내산 아크릴로 제작되어 튼튼하고 소형, 대형 사이즈 선택 가능해요. 지금 구매하시면 18% 할인된 가격으로 편안한 반신욕을 즐길 수 있어요. 3위입니다. 예쁜 욕조, 이동식 반신욕조 웨이버 화이트가 54,810원에 간편하게 나만의 힐링 공간을 만들어보세요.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고 특별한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. 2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퍼플 컬러의 그린센스 마카롱 반신욕조 23% 할인된 32,300원에 만나보세요. 예쁜 욕조를 찾는 당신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거예요. 1위입니다. 아름다운 디자인의 바스마스터 이동식 욕조가 당신의 욕실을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쁘띠꾸숑 모델을 22만 9,000원에 만나보세요. 오닉스 인조대리석으로 제작되어 고급스러운 반신욕을 즐길 수 있습니다.